그래서 유가증권 저가 매입 삼 다시 이십구 페이지를 보면 자, 으으 나와 있죠. 일반적인 자산의 저가 매입은 익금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근데 순자산은 증가한 거예요? 증가했죠. 내가 백만 원 주고 일억짜리 가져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순자산이 그만큼 증가했죠. 하지만 순자산이 증가했으면 순자산 증가설에 따르면 과세하면 되는데 이게 측정이 불분명한 거란 말이에요. 항상 자산의 평가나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가로 매입한 자산을 처분하는 시점에 과세하면 되는데, 그러나 저가 양수 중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유가증권 저가 매입에 대해서는 그 취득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에 시가와 매입가액 차익을 익금에 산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지를 보면 첫 번째, 양도인의 양도소득세 측면을 먼저 검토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인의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는 부당의 계산 부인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적용되더라도 세부담이 낮거나 이제 없을 수가 있어서 문제가 있었다. 규제의 필요성이 있다. 다음 페이지 증여세 측면을 보시면, 그래서 특수관계인 대주주로 있는 법인의 개인의 유가증권을 저가로 양도할 때 실질적으로 증여한 것 같은 수준의 경제적 이익이 분여됨에도 불구하고 과세되지 않음에 따라 조세 회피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게 당초 취지였어요. 한편, 그죠? 한편에 동그라미 현행이 한편이라는 거지. 현행 규정이. 현행 상속증여세법에 따르면 특정 법인에게 현저히 낮은 가액으로 재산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특정 법인 주주 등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라는 규정이 아예 지금 있습니다. 지금 현행법에. 체크만 한번 해볼까요? 상속증여세법 가서 저 뒤쪽 가보시면 증여 의제편에 있죠. 저 규제 어디냐, 사 다시 백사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사십오 조의 오 보면 제목이 특정 법인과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 의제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그 파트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가 있는데 재산이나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받는 것, 현저히 낮은 대가로 양도 제공받는 것 있죠. 그래서 이 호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조금 과세 요건, 적용 요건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주주들은 거기 보시는 것처럼 삼십 퍼센트 삼억 룰이 적용돼요. 그래서 요쪽에서는 삼십 퍼센트 또는 삼억 원의 룰이 있지만 여기선 그런 거 없어요. 오 퍼센트 룰도 없고 삼십 퍼센트 룰도 없어요. 한 푼이라도 싸면 그냥 과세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다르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다시 삼 다시 삼십 페이지 옵니다. 오시면 과세요건이라고 돼 있죠. 과세요건. 그 옆에다 적용요건이라고 하셔도 돼요. 적용요건. 여러분들 이제 과세요건 하면 이제 네 개 너무 이렇게 기계적으로 좀 생각해서 약간 무릎, 원래 과세요건에 하면 네 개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이게 물음이나 뭐 여러 가지 생각했을 때 다른 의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과세하기 위한 요건이 무엇이냐라고 국어 물리해석을 해본다면 네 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거죠. 거래 상대방이 특수관계인 개인입니다. 개인. 왜 법인은 어차피 이게 법인이라면 부당이익이 적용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드시 개인에 한하고 있다. 그 취득하는 자산은 유가증권이어야 돼요. 그래서 유가증권은 주식채권, 전환사채, 양도성 증서 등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법인세법에서 예, 얘기하는 유가증권이 이거예요. 주식채권, 전환사채, 씨디, 양도성 예금증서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가로 매입한 경우에 하나요. 그래서 무상으로 취득했다라면 자산 수증이익이다. 그리고 이때의 저가는 뭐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룰 이런 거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잘 기억을 하시고, 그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호 앞에 잠깐만 와보면 오십칠 조 사 항, 그쵸? 간접 외국납부세액, 세액 공제된 경우만 해당한다고 돼 있죠? 그거하고 삼 다시 백오십삼 페이지를 연결해 보세요. 삼 다시 백오십삼 페이지. 삼 다시 백오십삼 페이지 잠깐 가보시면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한데 여러분들 좀 연결해봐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 간접 외국납부세액 있잖아요. 간접 외국납부세액, 납부세액, 그 세액 공제액이라고 거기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입금 산입하고 세액 공제 받을 수 있지만 그 금액만큼 손금 산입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지금 요게 몇 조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오십칠 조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쵸? 법 오십칠 조인데요. 삼 다시 오십삼 페이지도 한번 잠깐 가보세요. 찾았어요? 거기 보니까 세금과 공과금에 손금 불산입 돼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세금과 공과금 원래 손금 산입하는 건데 예외적으로 손금 불산입하는 내역들이 거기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각 사업연도 일 호에 보면 납부하였거나 납부할 법인세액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오십칠 조에 따른 외국 법인세액을 포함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는 오십칠 조니까 간접 외국 납부세액 이런 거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쵸? 직접 외국 납부세액이든. 근데 거기 가로 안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세액 공제 받을 때만 손금 불산입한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세액 공제 받지 않으면 손금 산입 된다라는 근거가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서 됩니다. 이해하시겠죠?